코로나십구로 소득이 줄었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오십 대의 삶에서는 그 소득이 얼마나 줄었고 그것이 시니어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가구소득이 어떻게 코로나의 영향을 받았는지 이러한 보고서를 냈는데요. 여기에 따르면은 가구의 시장 소득이 감소한 경험이 있다라고 응답한 비율은 삼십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를 더 세분저, 세분화해서 보면은 자영업자인 경우에 그 타격이 가장 컸고요. 그 다음에 불완전 노동자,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저소득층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오십 대가 된다는 얘기는 자영업자를 하거나 고용주거나 아니면 프리랜서일 확률이 굉장히 높을 수 있습니다. 오십 대의 경우에 사십삼 점 삼 퍼센트가 소득 감소를 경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오십 대는 말씀드린 것처럼 자영업을 하거나 고용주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무려 소득이 영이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한 사람들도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용주 자영업자인 경우에 이십칠 점 삼 퍼센트고 당연히 미취업자인 경우엔 육십 점 이 퍼센트지만 임시 일용 오십 대일 확률도 높은데요. 사십팔 점 사 퍼센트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한 소득을 경험한 사람들 중에서 고용주 또는 자영업, 이게 최소 바텀이라고 봤을 때 약 십이 퍼센트는 코로나 위기 속에 소득이 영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좀 더 나이에 오십 대에 맞춰서 보면요. 그 이유를 보면 매출 때문이다가 오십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실직했다도 거의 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일을 쉬었다, 이것도 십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근로하는 시간이 줄었더라는 거, 그리고 눈에 띄는 부분은 폐업을 했다, 이 부분도 사 점 칠 퍼센트로 일반적인 폐업보다 더 높을 수 있고요. 또한 아주 미미하지만 임대 수입에서도 양-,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부담이 되는 지출은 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생활비, 그리고 생활비를 쓰기 위해서 어떠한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대출 상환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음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금방 끝날 것 같았지만 아직까지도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향은 계속 증폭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생활비를 그럼 어떻게 충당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니까 오십 대인 경우에는 그동안에 모아놨던 예적금을 깼다. 그 다음에 민간보험의 대출을 받거나 일, 이 금융권의 대출을 받는 비율이 거의 십, 이십삼 퍼센트, 거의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육십 대인 경우에는요, 정부의 지원이 있기 때문에 약 십팔 점 이 퍼센트, 주로 정부에서 주는 기초연금이라든지 아니면 노인 일자리 이런 걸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 그래도 어떠한 폭이 좀 적음을 알 수 있지만 오십 대인 경우에는 주로 가장일 경우가 많고 특히 자녀의 교육비를 부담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들이 느끼는 위협은 현재 굉장히 커지고 있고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소득이 과연 필요하냐, 지원이 필요하냐는 질문에 대해서 약 팔십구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십일 퍼센트 정도는 뭐 안전하게 돼 있거나 정규직이거나 아니면 자산이 많거나 이런 분이지만 팔십팔 점 구 퍼센트는 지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오십 대는 얘기했고요. 그럼 얼마까지 필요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눈에 띄는 부분은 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 줘야 된다가 이십사 점 삼 퍼센트로 전체 평균 이십이 퍼센트보다 조금 높게 나타났고요. 또 모든 국민에게 줘야 된다는 것도 절반 이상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오십 대는 아무래도 삶에 있어서 가장이고 가족을 지키는 중심이고 또 어떠한 이제 위험 요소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들이 느끼는 절박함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를 지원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보니까 백만 원 이하가 다수를 차지합니다. 근데 팔 점 육 퍼센트는 백만 원 이상, 실은 삶이 존립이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액수를 필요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인 백만 원, 칠십에서 백만 원까지, 그 다음 백만 원을 초과하는 비중을 단순하게 계산해 보면요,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다시 말씀드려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오십 대는 굉장히 절박하게 어떠한 공공지원이 필요하다라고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십 대가 타격을 심하게 받았습니다. 주로 오십 대는 정규직인 것보다는 퇴직을 하고 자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임시노동자인 경우가 많고요. 또 고용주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매출 타격이나 이런 것으로 타격을 상대적으로 많이, 많이 받은 집단이고요. 물론 누구나 그렇지만 구성비에서 누구나 다 타격을 받고 수혜를 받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그 격차가 굉장히 크고요. 그 오십 대가 느끼는 부담은 상당히 크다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이 생활비를 유지하기 위해서 대출을 받고 있었는데 기존의 예적금이나 보험을 해약하는 경우도 늘 수 있겠고요. 나아가서 제일 금융권이 어렵기 때문에 이 금융권의 대출 이런 상환 부담들이 점차 누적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원에 대해서는 칠십만 원 이상을 지원해달라는 요청이 많았는데요. 우리가 제가 이 이슈를 다룬 이유, 이유는 저도 오십 대지만 우리 주변에 실은 말 못할 사정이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모아둔 자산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어떠한 소득이 끊겼을 때 이것이 계속됐을 때 느끼는 부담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또 이 오십 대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차상위계층 이상이기 때문에 주로 공적 혜택은 덜 받고 또 고용보험에서 배제된, 그리고 이분들은 젊은 시절에 그래도 아이엠에프를 경험했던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어떠한 심리적으로 이걸 이겨내야겠다라는 의욕, 욕구는 굉장히 크지만 현실에서 부딪히는 그 체감은 굉장히 차가울 수 있는 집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니어들이 뭐 코로나 이 정도는 이-, 이겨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자산이 있거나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우리들 중에 적어도 십이 퍼센트 이상 또는 많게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절반까지는 현재 굉장한 타격을 받고 있고, 이분들은 주로 집에 가장일 경우도 많고, 그래서 이분들이 삶, 이 사회에 지탱을 하는 구조인데요. 그 지탱 세력인데 이분들이 버틸 수 있게 공적인 지원을 하는 것은 굉장히 합당한 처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게 하는 보고서입니다. 아이엠에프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어려운 얘기를 잘 안 하지만 그 속살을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산재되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다행히 이제 백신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회복되는 가능성이 보여서 그나마 다행인데요. 이러한 코로나 위협 속에서도 단계를 일 단계로 낮추고 어떠한 자영업의 활동을 증가시키는 정부의 고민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우리가 조금 더 우리와 격차가 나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전체 틀에서 어떠한 것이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닥칠 시니어 삶에 굉장히 밀접한 부분임을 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선 다루지 않았지만 청년 세대는 아무것도 없는 세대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분들이 느끼는 부담도 굉장히 컸다라는 점을 강조하고요. 이, 이런 전체적인 시각에서 우리가 시니어 삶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